음, 민주당에서 카톡 검열 현수막 철거 요구했지만 선관위에서 기각했다고 하네요. 요즘 에스엔에스를 한다면 뭐 대부분 오천만 국민들이 카톡을 하지 않을까요? 어, 민주당 측에서는 가짜 뉴스를 갖다가 아, 검사하겠다라는 차원에서 이렇게 했다는데, 야, 국민들이 이거를 받아들일 때는 상당히 좋게는 안 받아들이죠. 어, 나 어떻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메신저 카톡을 갖다가 어, 이해가 저는 안 됩니다. 어, 그래서 이게 민주당에서도 상당히 곤욕스러워 하는데 이것 자체가 문제죠. 뭐 검열하는 것은 어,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거 검열한다? 말도 안 되죠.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게 저는 한탄스럽습니다. 어, 국지, 불국, 나라가 나라가 아닌 것 같습니다.